문제풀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느 달의 달력에서 일요일부터 토요일까지 7일 동안 날짜의 합이 182입니다. 이달의 4일은 무슨 요일입니까? 라고 했어요. 지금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일요일이 며칠인지 모르죠. 그래서 이 일요일을 네모라고 놓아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 7개의 수들의 합을 구하는 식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요. 자, 일요일은 네모예요. 그 다음은 무슨 요일이죠? 월요일이요. 월요일은 며칠일까요? 네모 더하기 1이요. 그 다음 화요일은 네모 더하기 2가 되고요. 수요일은 네모 더하기 3. 그 다음 목요일은 네모 더하기 4. 금요일은 네모 더하기 5. 토요일은요, 네모 더하기 6이 되겠죠. 바로 이 7개의 수들의 합을 구하게 되면 그 합이 182입니다. 라고 조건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자, 식을 보시면 네모를 몇 번 더하고 있나요? 7번 더하고 있어요. 네모 더하기, 네모 더하기, 네모 더하기 이렇게. 자, 우리 간단하게 곱셈식으로 나타낼 수 있죠. 네모를 7번 더한다고요? 그러면 네모 곱하기 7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나머지 수들은 계산할 수 있죠. 1, 2, 3, 4, 5, 6. 1과 6을 더하시면 7이고요. 7이 모두 세 쌍이 나오죠. 21이 되네요. 그래서 이 21을 마저 더해 주시면 그 합이 182가 됩니다. 이제 네모를 구할 거예요. 네모는요, 182에서 더했던 수 21을 빼주시고요. 그리고 곱했던 수 7로 다시 나눠주시면 됩니다. 먼저 빼볼게요. 161이죠. 나누기 7이에요. 자, 161 나누기 7 해볼게요. 7이 14 빼주시면 2, 11, 7, 3, 21. 네모는 누군가요? 네, 23이었습니다. 자, 그런데 네모가 우리 뭐였죠? 열심히 구했는데 뭘 구했는지 모르시면 안 됩니다. 바로 네모는 요 일요일의 날짜였어요. 자, 달력을 간단하게 그려볼게요. 1, 그 다음 무슨 요일이죠? 월, 그 다음은 화, 수, 목, 금, 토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자, 그런데 23일이 일요일이다. 뭐 한 이쯤 그릴까요? 23. 그러면 그 전주 일요일은 며칠이 될까요? 7만큼 작은 수를 써주시면 되겠죠. 7을 빼주시면 돼요. 16일이에요. 그러면 그 전주로 올라간다면 다시 7을 빼주시면 되겠죠. 그러면 9일이 되고 다시 7 빼주시면 2일이 되겠네요. 자, 그럼 보세요. 우리 구해야 되는 것이 4일이 무슨 요일인가 이렇게 물어보고 있거든요. 일요일이 2일이네요. 그 다음은 3일, 그 다음은 4일, 화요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문제의 정답 무슨 요일이에요? 4일은 화요일이었습니다. 정답은 화요일입니다.